안녕하십니까, 박정관의 관절연구소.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박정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발목 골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발목 염좌, 발목 삐끗했을 때 어떡하나요? 이런 주제로 이제 이야기한 적이 있거든요. 만약에 조금 더 심하게 접질렸다, 그럴 때 이제 뼈가 골절이 동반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발목 염좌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초기에 응급처치하는 건 좀 비슷하죠. 우리가 이제 부종도 빼고 해야 되니까 일단은 발목을 삐었을 때는 첫 번째 꼭 엑스레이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엑스레이 찍어보고, 골절이 없으면 이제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발목 염좌에 준해서 치료하시면 되고, 안타깝게도 뼈에 금이 갔어요, 혹은 뭐 골절이 됐어요, 같은 말이에요. 골절이 됐다면 이제 오늘 영상 잘 보시기 바랍니다. 발목 모형을 좀 가지고 왔어요. 발목에는 이제 뼈가 여러 가지 있는데 대부분 이제 발목 골절이라고 얘기를 하면 내측에 있는 좀 두꺼운 뼈, 발목의 경골, 바깥쪽에 있는 우리가 흔히 이제 복숭아뼈라고 부르는 비골이라는 뼈, 이렇게 뼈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이 복숭아뼈, 외복사, 외과, 여기가 부러지면 이제 외과골절 이렇게 부르고요. 안쪽에 있는 툭 튀어나온 뼈가 부러지면 내과골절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뒤쪽 경골의 뒷면이 깨지면은 후과골절이라는 표현을 써요. 세 군데가 있으니까 운이 좀 나쁘게 이 세 가지가 다 부러지면 삼복사골절, 뭐 이 중에서 이제 보통 이제 외과나 내과 이런 두 개가 부러지면 이복사골절 혹은 양복사골절 이런 표현을 쓰고, 뭐 한 군데 부러지면 뭐 외과골절, 내과골절 이런 표현을 쓰게 됩니다. 발목 이 양측 복사뼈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발목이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걸을 때 이 중간에 발 쪽에 있는 거골이란 뼈가 이 복사뼈 두 개 사이에서 밸런스를 잡으면서 잘 걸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 한쪽이 부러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거골이 자꾸 밀립니다. 이렇게 되면 불안정해지고, 그러면서 발목의 관절염, 다치고 나서 발생하니까 외상성 관절염이 빠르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발목 골절은 수술적 치료를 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이제 또 물어보세요. 발목 부러졌다는데 그럼 다 수술하나요? 물론 수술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한 군데만 부러진 경우, 그리고 전이, 어긋남이 없다, 이럴 때는 비수술적 치료, 흔히 얘기하는 기부스 치료가 됩니다. 기부스 치료로 뼈가 붙을 때까지 고정하는 것만으로도 뼈가 붙기를 기다리면 어느 정도 치료가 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제 수술 술기도 워낙 발전을 했고, 수술을 안 했을 경우에 나타나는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조기에 수술을 하는 추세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경험에 비추어 보면은 뭐 소아 환자거나 전혀 어긋남이 없다거나 활동량이 적은 분들, 혹은 이제 어쩔 수 없이 내가 마취가 좀 힘든 분들, 이런 경우에는 비수술적 치료를 하게 되고요. 그 외의 경우에는 대부분 수술을 안 하는 경우에 나중에 이제 외상성 관절염이나 다른 이제 관절의 강직, 뭐 움직임이 불편해요, 운이 나쁜 경우에는 복합부위 통증 증후군 같은 그런 이제 만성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차라리 빨리 수술하시고 저는 빨리 걸으시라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가장 흔한 외과골절에 대해서 일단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대부분 이제 발목을 접질려요. 이렇게 접질리죠. 이렇게 접질리면서 이제 인대가 못 버티고 터지면서 이제 외과골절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양측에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이 외과와 거골 사이, 내과와 거골 사이가 원래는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데 한쪽으로 좀 치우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외과가 자꾸 바깥으로 밀려나가요. 그래서 수술적 치료는 금속판을 댑니다. 금속판을 바깥쪽에 댐으로써 바깥쪽을 좀 추가적으로 지지를 해줘서 외과가 밖으로 밀려나가지 않게 그렇게 해서 고정을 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금속판을 대고 이제 나사를 박았는데 요즘 그 금속판이 많이 발달을 했어요. 그래서 금속판에도 나사가 고정될 수 있는 나사선이 있습니다. 잠긴 금속판, 뭐 영어로는 락킹 플레이트 이렇게 부르는데요. 잠김이 됨으로써 예전에는 골다공증이 좀 심하거나 뼈가 많이 약하거나 분쇄골절인 경우에는 나사가 못 버티고 튀어나오는 경우가 꽤 많았는데 요즘은 그런 부작용이 거의 없이 수술적 치료가 가능합니다. 만약 이제 수술을 하게 되더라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반신 마취, 허리에다가 주사 한 대 맞고 이제 수술을 진행하고 수술할 때 이제 좀 재워드리는 정도로 수술 간단하게 진행이 되고요. 뭐 수술 시간도 뭐 30분 이내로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너무 수술에 대해서 부담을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수술 이후에는 대부분들 기부스를 하게 되는데요. 수술을 안 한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통기부스를 합니다. 예전에는 이제 무거운 석고 재질로 된 걸 사용했는데 요즘은 그렇게까지 무겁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몇 가지 불편하긴 하죠. 본인이 풀 수가 없어요. 네, 수술을 안 했기 때문에 이제 환자분들이 가끔 이제 붕대로만 감는 그런 반기부스를 해드리면 본인들이 막 풀어버리거든요. 그리고 막 걷다 보면 오히려 수술 안 해야 될 걸 수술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이제 가급적이면 통기부스로 고정을 하게 됩니다. 수술을 한 경우에는 이제 내 피부 안쪽에 이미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반기부스 정도로도 충분히 고정이 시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경우에 따라 다르지만 목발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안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건 이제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부스 제거 시기는 4주에서 6주 정도가 됩니다. 본인의 골절 상태에 따라 좀 차이가 나는 거고요. 수술을 한 경우에는 이제 조금 더 빨리 체중 부하를 좀 시작할 수 있고 당연히 발목 운동도 좀 빨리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기부스를 제거한 다음에는 이제 본인 스스로 발목을 이제 다시 움직일 수 있게끔 본인 스스로 운동을 하면 되고요. 대부분의 경우에 특별히 재활치료를 필요로 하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3개월 정도 지나면 뼈는 이제 거의 다 붙어갑니다. 만약에 3개월이 돼서도 뼈가 안 붙는 경우가 있다면 약간 이제 늦게 붙는 경우에 해당해서 지연유합이란 표현을 쓰게 되고요. 6개월이 넘어서도 붙지 않는 경우에는 불유합이라고 부르는데, 보통 이제 개방성 골절이 아니고서는 대부분들은 잘 붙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은 발목 골절과 발목 골절에 수술하는 경우 그리고 수술 안 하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건강한 발목 생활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